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현구 전문가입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어느 종목이 궁금해 전화 주셨어요? 네.
한국전력이요.
네, 매수가는요?
내 수가는 37,855원이고요.
네, 비중은요?
60%.
이거 사신 이유가 있으세요?
지난번에 이 방송 보다가 추천하길래 그냥 샀어요.
누가 추천했어요?
여기, 저기, <laughs> 예.
아, 그러셨어요? 예. <laughs> 전문가들이 보는 이렇게 눈은 다 달라요. 예, 어느 전문가는 이런 기준을 가지고 있고, 저 전문가는 저런 기준을 갖고 있고, 그 기준이란 거는 뭐냐면 다 다르고, 그 다음에 그 정답이 없어요.
예. 응.
그 다음에 시청자님이 말씀하시는 것도 맞은 말이 있고, 그래서 주식은 유연성이 커야 돼요.
응.
그 생각의 폭이 넓고 항상 주식은 열려놓고 다른 사람 의견을 이렇게 받아들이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네.
근데 제 의견은 좀 달라요. 추천해 주신 분하고는 의견이 너무 달라.
음.
제가 한국전력을 상담을 되게 많이 했어요.
음. 음.
옛날에 모 경제방송에 있을 때도 6만 원부터 매도 의견 드렸었거든요.
네.
그래서 많이 빠졌어요. 그래서 이 종목은 또 4만 원대도 정말 많이 상담을 했었고, 근데 제가 얘기했던 가격까지 떨어졌어요.
음.
그러니까 뭐냐면 고점을 찍은 종목은 요 가격의 반까지는 빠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음.
그러니까 6만 3천에 고점을 찍은 종목은 어디까지 빠지냐면 그러니까 3만 원대까지는 빠져줘야 다시 반등이 들어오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제가.
음. 네.
그러면 이 종목은 살짝 정도 빠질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다 여타 저타 여기서 조금 더 빠지더라도 시간을 많이 줘요.
네.
왜 그러냐면 고점을 작년에 찍은 종목이라 시간 조정, 가격 조정이 다 끝나야 돼요.
음. 음.
그러면 좀 한참 여기서 지지부진하게 움직일 확률이 되게 커요.
음.
그래서 저희 의견은 종목 교체 의견을 드려요.
아, 그런데,
기술적 반등이 들어올 때 손해 보지 말고 나오시면 돼요.
아, 그래요? 그런데, 우리 지금 그 김현구 전문가님한테 또 다른 거 추천 하나 받은 게 있어갖고 내가 그것도 샀거든요.
네. 네. 네, 그러셨어요?
조금 앞에, 전에 그 상담했던 그 게임주, 액토즈 소프트.
네, 액토즈소프트 사셨어요?
근데 예, 그것도 한 40% 샀는데, 그것도 사고 나서는 왕창 계속 빠지네, 지금.
예. 예, 좀 빠졌어요?
오늘도 보니까 뭐,
언제 사셨어요? 네.
지지난주인가 그때 제가 상담할 적에 추천해 주시더라고. 그래갖고는 한,
아, 저는 게임주, 액토즈 소프트를 게임주를 추천한 건 없고요. 방송 중에서 좋아 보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린 것 같아요.
아, 예, 예, 그래, 그런 식으로, 예.
그걸 아버님이 사신 거고, 그죠? 제가 추천했던 거는 여기 거의 다 올라갔거든요.
예,
<laughs>
다른 여자분하고 할 적에 보니까 그분이 판다라니까, 아, 지금 갖고 있으라고, 뭐, 이제, 바닥 다 다지기 다 해고 뭐 이랬다고, 그런 식으로 상당히 긍정적으로 얘기를 하시길래 이제, 나도 그 방송 보다가 샀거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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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그랬더니 요즘 한 며칠째 계속 빠지더라고, 보니까 이것도.
예, 또 저랑 오래 안 되셔서 그렇지 금방 또 올라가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 한국전력은 매도 의견 주세요.
아, 그래요? 응. 응.
매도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응.
예, 이거는 그냥 반등시 매도하는 게 더 좋아요. 아셨죠? 자, 고생하셨습니다.
자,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어느 종목이 궁금해 전화 주셨나요?
녹십자셀이야?
아, 근데 목소리가 왜 이렇게 힘이 없으세요?
<laughs> 녹,
예? 왜 이렇게 힘이 없으셔? <laughs> 어제 많이 빠져서 그렇구나. 그죠?
네네.
매수가는 얼마세요?
녹십자셀 45,350원에 15% 가지고 있어요.
네, 15% 사셨어요?
네네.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는 생각이 드시죠?
네네.
아, 빨리 올라갔을 때 사면, 팔았으면 좋았을 건데, 그죠?
어제 파는 시기를 좀 놓쳤어요.
예. 그렇죠. 원래 개인 투자자분들이 놓치는 시기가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중요한 게 뭐냐면 빨리 그 시간에 판단할 수 있는 게 조금 이렇게 남들보다는 빠르진 않아요.
네네.
그죠? 그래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손해를 많이 보시는 건데,
네네. 네.
이 종목은 지금 어제 막 급락이 나왔잖아. 10% 정도 빠졌잖아. 하루 만에. 그죠?
네. 예, 예.
그다음 오늘 양봉 들어왔고, 그죠?
네.
지금은 손해가 아니시라면 지금 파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에요.
네네. 아, 지금 손절을 할까요?
손절이 아니고 좀 수익 중이시지 않아요?
네네.
45,000원이면 수익 중이신데,
45,350원, 네.
예, 지금 47,000원이니까 수익 중이시고요.
네네.
내일 정도에 한 번 더 양봉 하나 더 들어오면 5만 원 그 바로 언저리에서 매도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내일까지 그만 기다렸다가 매도로 할까요?
예. 내일 양봉 하나, 오늘 이렇게 끝나면 내일 양봉 하나 더 나올 확률이 되게 크거든요.
네.
예, 그거를 가지고 이렇게 매수 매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일 파시면 좋을 것 같아요.
5만 원에요?
예, 5만 원 밑에.
5만 원 밑으로요?
예, 그때 수익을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여기서 꼭 수익을 챙기셔야 돼요. 좀 이렇게 보면 제약바이오가 너무 많이 흔들거든요.
한 4만, 한 8천 원 정도 매도를 걸어 놓을까요?
예, 걸어 놓으세요. 그냥 시장에 걸어 놓으세요. 그냥 걸어 놓으세요. 팔리게.
4만 8천 원 정도요?
네, 네, 네. 그렇게 매도 걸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네, 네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김현구 전문가입니다.
아, 오랜만에 통화가 됐어요.
아, 그러셨어요? 어느 종목에 궁금해 전화 주셨어요?
아, LG이노텍 한 두 번 놓쳐갖고 지금, 아, 오늘 또 떨어지네.
예.
어제 팔았어야 되나?
아, 아니, 어제 팔았어야 되는데.
그게 17만 4천 원에 비중이 많아요.
예, 예.
70%인데.
많이 사셨어요? 예. <laughs>
아, 18만 5천 원에 내놨었는데 안 나가갖고, 아,
화끈하시네요. 예. 아, 좀 아쉽다. 그죠? 아, 요 자리는 되게 중요한 자리예요.
네.
주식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뭐 판단하는 거는 여러 가지가 되게 많아요. 가격을 어떻게 판단할 거냐? 이 가격이 높냐, 안 높냐라고 할 때는 여기 보면 잘 봐, 이렇게 보면 요게 되게 중요한 자리예요.
네.
여기 보면 제가 동그라미 지금 TV 보고 계시죠?
네.
요 동그란 거 여기 하나 빨간 거 이렇게 한번 쳐놨어요. 저쪽 TV 때문에 안 보여, 예, 이렇게 안 보이니까 제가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네. 아, 보여요, 보여요. 네.
좀 이렇게 간결하게 한번 보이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네.
이걸 잘 봐야 돼요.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보이시죠, 이제? 예, 여기 보면 여기 빨간 거 있죠.
네, 예.
여기 빨간 거 있고 요 라인.
네.
그죠? 2010년의 가격, 그 다음에 지금 요 라인이에요. 그죠? 그럼 뭐가 있어요? 산이 두 개가 있죠.
네.
이쪽 산 두 개가 있어요. 그죠? 이렇게.
네, 예, 예.
예, 근데 이거를 넘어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뒤에 산이 너무 큰 게 있어. 그러니까 잘 못 넘는 거예요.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 그죠? 이거를 넘으려면 더 큰 호재가 있어야 돼요. 그죠?
아.
그러니까 어떻게 계속 가격에 부딪혀. 그래서 이 가격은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쌍봉을 만들면 또 다시 떨어졌다가 쓰리봉을 만들어요. 그게 3,000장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그 시간 동안에 되게 많은 시간이 이렇게 벌어져요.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요 자리에서는 정말 중요하게 매수 매도를 빨리 이렇게 판단을 해야 될 자리예요.
아.
이해됐죠?
네.
아, 그러니까 계속 떨어지잖아요. 그죠? 이쪽 가격은 뚝 떨어지고, 그죠? 떨어지고, 그죠? 어제도 좋았었잖아요. 그죠? 근데 오늘 또 밀려버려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 매도 물량이 나온다 이렇게 판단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래서 가격을 살 때는 저 밑에 대형주는 무조건 밑에 있는 걸 사는 게 더 좋아요. 이해되셨죠?
네. 아.
왜? 한숨 쉬면 주가 더 떨어져요. 아, 원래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져야지. 올라간다 생각하고 있다가 딱 기다리고 있다가 탁 팔고 나와야죠. 이렇게 한숨을 내면 어떻게 주식이 안 돼.
아.
아셨죠?
네.
알겠죠? 꼭 이렇게 올라가면 이렇게 반등 때 팔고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세요. 손실이 많이 크지 않으니까.
네.
알겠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주식 시장 내일도 열리고 5년 후에도 열리고 10년 후에도 열려요. 아셨죠?
네.
예, 너무 힘들어하지 말고 빨리 종목 교체하시는 의견 드릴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예.
네, 감사합니다.